Good morning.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인데 같이 교독할 수가 있나요? 네. 그러면은 제가 먼저 일 장 일 절을 읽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어, 닷새 뒤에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몇몇 장로들과 더둘로라는 변호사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에게 바울을 고소하였다. 우리는 어떤 면으로나 또 어디에서나 이것을 인정하며 감사하며 마지 않습니다. 우리가 본 바로는 이 자는 염병 같은 자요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유대 사람에게 소란을 일으키는 자요 나사렛 도당의 우두머리입니다. 총독님께서 친히 그를 신문하여 보시면 우리가 그를 고발하는 이유를 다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총독이 바울에게 말하라고 머리를 끄덕이니 바울이 대답하였다. 총독님께서 여러 해 동안 이 나라의 재판장으로 계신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기쁜 마음으로 내가 한 일을 변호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를 고발한 사람들은 내가 성전에서나 회당에서나 성내에서 누구와 논쟁을 하거나 군중을 선동해서 모으거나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는 총독님께 이 사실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내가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그 도를 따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것을 믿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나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습니다. 그들은 내가 제물을 바치는 절차로 어, 성전, 그들은 내가 제물을 바치는 절차로 성전에서 정경 예식을 한, 행하는 것을 보았을 뿐이고 내가 작당을 하거나 소동을 일으키는 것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의회 앞에 끌려가서 섰을 때 이 사람들이 내게서 무슨 잘못을 찾아냈는지 그것을 말하라고 해 보십시오. 벨릭스는 그 도와 관련된 일을 자세히 알고 있었으므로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당신들의 소송을 처리하겠소 하고 말하고 신문을 연기하였다.
그리고 백부장에게 명령하여 바울을 지키되 그에게 자유를 주고 그의 친지들이 돌보아 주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였다.
네, 아멘. 네, 어, 먼저 어제 나누어 주신 어, 이십삼 장을 잠깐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죽음을 어, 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그 천부장 루시아가 알게 됩니다. 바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군인들을 동원해서 편지와 함께 무사히 벨릭스 총독이 있는 가이사랴로 호송되어집니다. 어, 가이사랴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지도를 봤더니 예루살렘과 꽤 멀리 떨어진 곳에 있었습니다. 약 백 킬로미터 정도? 그게 한 육십이 마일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는 그곳까지 가려면 며칠 걸렸을 거라고 합니다. 또 긴박하게 밤에 또 그 군, 많은 군인들을 동원해서 그곳까지 보내진 이유는 그만큼 그 긴박한 상황이었고, 또 가이사랴로, 가이사랴는 그곳이 그 로마 제국의 유대 지역의 행정 중심지 중 하나고 또 로마 총독이 있는 곳이어서 그 로마 시민권자인 바울이 로마법에 따라 공정하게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병들이 가이사랴에 도착하고 천부장이 준 편지를 총독에게 전달하고 바울도 그 앞으로 데려갑니다. 어, 바-, 총독은 바울이 로마 시민임을 알고 그를 고소하는 자들이 오기를 기다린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이십사 장은 그 뒤 닷새 뒤라고 하고 시작됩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몇몇 장로들과 또 더둘로라는 변호사와 함께 벨릭스 총독에게 바울을 고소하러 왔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더둘로라는 변호사가 나오는데요. 이때에도 변호사라는 직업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변호사까지 고용하면서 로마 법정에서 바울을 고소할 준비를 단단히 하고 그들은 총독 앞으로 갑니다. 그들이 총, 어, 벨릭스 총독에게 고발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 절에 우리가 본 바로는 이 자는 염병 같은 자요 온 세계에 있는 모든 유대 사람에게 소란을 일으키는 자요 나사렛 도당의 우두머리입니다. 그가 성전까지도 더럽히려고 하므로 우리는 그를 붙잡았습니다. 라고 고발합니다. 어, 이들은 바울이 유대인들이 따르던 전통적인 율법을 무너뜨리는 신앙을 가르치고 있다고 생각했고, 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면서 또 그들에게 유대교의 율법을 그 따르지 않아도 괜찮다고 또 말하기도 하고, 또 이방인들을 성전으로 데리고 와서 성전을 더럽힌다고 생각하면서 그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가 유대 사회의 전통적 질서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리고 각 지도자들의 마음에는 또 바울의 가르침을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시작하면 그 자신의 위치, 그 권력들, 또 그, 그 유대 사회에서의 영향력들이 약해질 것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을 염병이라고 또 전염병이라고 표현하는 걸 보면 그들이 관점이 아닌 복음에서 관점에 보면 복음이 그만큼 그 확산되는 것을 또 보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복음이 어떻게 영향력으로 그 바울의 영향력과 복음이 어떻게 표현, 어, 퍼지고 있는 걸 오히려 보여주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 눈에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런 복음의 역사가 전염병처럼 퍼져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 예배당에 브이아이피들이 어, 가득 찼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의 고발에 어, 바울에게도 변호할 시간이 어, 주어집니다. 바울은 첫째, 예루살렘에 온 십이 일 동안 군중을 모아 선동한 적이 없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본 것을 고발한 것이 아니라 다만 들은 것을 지금 고발하고 있을 뿐이다. 또 바울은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따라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서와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자신은 모든 것을 믿고 있으며 의로운 사람들과 불의한 사람들이 부활이 장차 있을 것이며, 그러므로 바울 자신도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다고 변호합니다. 그리고 제물을 바치는 정결 절차로 정결의식을 행했을 뿐 성전을 더럽힌 적이 없다고 합니다. 다만 자신이 이 재판을 받는 이유는 죽은 사람들의 부활에 관련된 문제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도라고 말합니다. 저는 도 하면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도를 아십니까? <laughs> 저는 이게 항상 생각이 나요. 어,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닌데 티비에서 본 것 같아요. 한국에서 길거리를 막 걸어다니면 사람들이 접근해서 도를 아십니까? 해서 대화가 통하면 그들을 어디 데려가서 이렇게 또 자신들의 그 포교 활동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도는, 어, 예수님이, 어, 예수님의 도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도, 복음, 예수님의 가르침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도를 믿는 믿음이 바로 바울을 움직이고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잡히고 갇히고 어떤 모함과 위기 가운데서도 바울에게는 어떤 흔들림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씀에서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의 부활이 장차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의 삶이 다가 아니라 죽음 뒤에는 부활이 있고 그 뒤에는 심판이 우리 모두에게 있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가지려고 힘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바울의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자세, 우리 지금의 세상에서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존경과 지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온갖 손가락질을 받으며 비난을 받고 있는 시대입니다. 바울과 같이 복음을 전하면서 받는 핍박이 아니라 또 그런 고난이 아니라 세상에 섞여서 선한 영향도 끼치지 못하고 어떨 때에는 세상과 다를 바 없는 죄를 짓고 있는 우리 교회의 모습에서 어, 정말 부끄러운 모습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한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거리낌 없는 양심을 즉 가지려고 힘쓴다는 바울의 고백이 어, 저희 모두들에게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내용은 우리는 모두 천국 시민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을, 어, 바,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어, 죽음을 당할 위험한 상황에서도 로마 시민권이라, 시민권자라는 이유로 로마 군대로부터 보호받고 재판도 로마 재판장 앞에 섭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이기 때문에 받는 혜택이기도 하지만 이 모든 여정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또 소명에 따라 사는 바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간섭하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 계기로 인해서 로마로 보내지고 또 이방인의 복음을 위해 쓰여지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저희들도 이 땅에서 각자 다른 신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시민권자에게 많은 특권이 있죠. 그렇지만 우리의 정체성은 이 땅의 그 status에 앞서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주님 앞에 설 그날까지 우리의 삶은 분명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고 인도하신 가운데 있다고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들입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 어떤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결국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소망을 깨닫고 또 마침내 잘 완수할 것이라는 이 모든 믿음이 저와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길 바라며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눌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 자녀되는 특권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삶 가운데에서 지치고 낙담될 때마다 하나님의 자녀됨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또 천국 시민권자임을 또한 기독하게, 기억하게 해주시옵소서. 믿음 안에서 평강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길 기도드립니다. 바울과 같이 허락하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또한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